네, 안녕하세요. 고쳐줘 여보입니다. 자, 오늘 수리할 물건은요, 지금 좀 정신이 없는데요. 책상 위가 요겁니다. 요거 잘 안 보이신다고요? 네, 이제 보이시죠? 네, 청소기입니다. 차이슨이라고 불리는 청소기인데, 여기 문제가 뭐냐면 어, 적, 작동을 안 해서 제가 요거를 분해해 보니까 이게 다 떨어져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요겁니다. 예, 단자인데 요게 어이쿠, 요거 얘랑 같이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렇게 총 여섯 개의 단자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안 들어가죠? 여섯 개의 단자가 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꽉 눌러야 되죠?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건데 두 개씩 두 개씩 쌍입니다. 지금 다섯 개는 지금 붙어도 있고요. 하나만 지금 안 돼 있는데 어떤 과정을 보여드릴 거냐면 이게 아예 기판에서 떨어져 나왔어요. 이 부분이. 그래서 붙일 방법이 없어요. 이걸 붙이려면 아유, 이런, 잠시만요. 어디 있냐? 응? 잠깐만요. 이거 못 찾겠네요. 네, 짜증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요거 지금 설명해 드리다가 여기 하나가 빠졌어요. 아, 이러면 작업하다가 되게 열받죠? 그런데 다행인 건 요게 두 개, 두 개, 두 개씩이 한 세트거든요. 그래서 하나 정도가 없다고 해도 큰 문제는 되지는 않습니다. 하나가 되니까. 그래서 일단 작업을 이어나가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요걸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일단은 여기서 요 노란색 단자를 뺍니다. 이렇게 박혀 있어요. 요거 박혀 있는 거를요, 이렇게, 이렇게 박혀 있거든요. 꼬챙이 같은 걸로 꼬집어내면 이게 다 빠집니다. 제가 다 빼낸 거고요, 이미. 왜 이렇게 또 안 들어가죠, 이거? 네, 이렇게 들어, 이렇게 들어가요. 반대로. 아이고, 이렇게 푹 박혀 있던 건데, 꼬챙이로, 이런 꼬챙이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서 빼면 다 빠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어떤 작업을 하게 되냐면요. 자, 납땜을 해야 됩니다. 선을. 자, 화면 이쪽을 봐주세요. 지금 가운데다가 하기가 조금 버거운 상황이기 때문에, 네, 여기다가 납을 먹여주세요.
납이 되게 두껍네요. 네, 납이 먹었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다이오드라고 하는 소자인데 요 다리를 이용할 겁니다. 끝을 꺾어 주시고요. 플럭스 한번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해서 보이시나요? 이게 작업하면서 사진 찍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네, 들어갔죠? 이렇게 해서 납땜이 되고 나면 이제 얘를 아까 보여드렸던 이 단자에 꽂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됐죠? 그리고 다리는 알맞은 길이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좀 찝찝합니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이기도 해서요. 하나가 아래로 떨어졌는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요. 네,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여기 기판입니다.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그냥 쏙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위치가 또 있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야 돼요. 이렇게. 아주 좀 피곤합니다. 그래서 다시 얘네들을 좀 꺾어줘야 돼요. 이 정도로 해서 이렇게 꺾고, 네, 꺾으니까 다시 펴지려고 그러네요. 그럴 땐 자, 엄청난 플라이어로 꽉 물어놓고 꺾겠습니다. 꺾고 꺾고 꺾고. 처음에는 제가 어떤 걸로 작업을 했냐면 핀 있죠? 핀으로 이걸 작업했더니 꺾이질 않는 겁니다. 네, 엄청 단단하죠? 그래서 소자들 다리로 꺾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떤 걸로 이용했었냐면 이런 거, 이런 핀으로 했더니 이건 구부러지지가 않아요. 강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멍을 잘 맞춰야 돼요. 자, 여기 조금씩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요. 요런, 여긴 좀 벌어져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꺾은 다음에 그냥 심심풀이로 고치니까 고치지 정말 <laughs> 돈도 안 되는 작업입니다, 이거. 네. 안 들어가네요. 잘, 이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납땜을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 게 좀 찝찝한데 그래도 뭐 작동하는 걸 보여드리는 게 우선이죠. 자, 두 개씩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쇼트가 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할 필요 없는데, 그죠? 자, 이었습니다. 이게 둘, 둘, 둘 세트예요. 그래서 지금 납땜을 했고요. 중요한 점은 뭐냐면 조립을 했을 때 단자의 접촉이 일어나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잠깐만요. 여기 위에 네, 이것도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근데 좀 잘 안 맞아요. 이거 되게 허접해요, 청소기가. 그러니까 이 년도 못 쓰고 버리겠죠. 이거 이천십팔 년도 제품이거든요. 이게 뭐가 이렇게 딱 이렇게 걸려야 되는데, 아우 진짜 승질 버리기 딱이에요. 네, 됐고요. 이것도 씌워주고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게 잘 들어가지 않으면 실패! 실패! 다시 빠졌네요. 아이, 네. 자, 다시 끼웁니다. 네, 꽂았고요. 뭐 살살 달래듯이 꽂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네모를 먼저 맞추고요. 이게 빠져나오면 안 되니까. 아, 또 빠지네요. 이게 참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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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일단 이쪽은 대충 들어갔고요. 좀 아직 조금 유격이 있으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좀 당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닫아 볼게요. 케이스. 화면을 좀 작게 할까요?
네, 뭐 막, 네, 들어갔고, 들어갔고, 들어갔고. 이 정도면 뭐 들어간 거고, 여기는 나사로 좀 꽉 조이는 수밖에 없겠네요. 좀 뜹니다. 자, 그리고 작동을 하나 보겠습니다. 자, 모터 결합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위에 빡! 오! 자, 작동하는 거 보이시나요? 네, 마무리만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이 저렴한 맛에 많이들 쓰시는 제품인데 워낙 좀 불량이 많아요, 여기가. 제가 이거 두 대째 지금 수리하는 건데요. 한 대는 그냥 선으로 이었어요. 선으로 이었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안 좋은 일이 벌어져요. 근데 뭐 이게 분리가 안 됩니다. 먼지통이. 네, 그래서 이번에는 머리를 써서 이렇게 한번 수리를 해봤습니다. 자, 아껴 써서 집안 살림에 큰 도움은 되지 않습니다. 어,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지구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